짜잔. 대충 차크닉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룰루 룰루.
슉슉. 커피. 자, 저희는 궁평항 수산물 직판장으로 갑니다.
지하차도 오른쪽 도로로 주행하세요.
슝.
네, 1년에 4번이면 뭐 매일 매일 한다고 봐야죠. 저희는 5년 동안 했으니까.
얘는 좀 넓히는 건데 얘까지는 쓸 필요 없는 것 같고
이게 넓히는 거라고?
저기까지 더 확장시켜주는 거.
아, 맨 앞좌석까지? 얘는?
얘는 중간에 메꾸는 거.
어. 음.
이렇게 메꾸는 거야. 지금 얘 뜬 자리 있지?
아.
뜬 자리 있지?
어, 그거를 막 메운다고?
여기를 메꾸는 거야.
아.
이렇게.
아. 응.
이게 뭔 줄 알아?
돗자리.
등 베길 수 있으니까 등 베김 방지. 아, 그래, 필요 없네.
사이즈가 좀 안 맞네.
접기에는 애매하잖아.
응. 그냥 펴. 귀엽다.
아,
뽀짝뽀짝하네.
어디서 햇빛 가리기.
어. 햇빛 가리개 어디다 설치하게?
앞에 유리창.
아.
햇빛 가리기.
음. 아하.
이렇게 가려졌지?
어. 어.
어.
오. 근데 햇빛 가리개 효과가 확실하네.
그치.
어.
또 다음 아이템이 남았지.
언제 이렇게 <laughs> 야금야금 샀대?
이거는 얘는 모기장.
아, 그건 성남에서 가져온 거잖아.
얘 모기장.
모기장. <laughs> 예.
아, 모기 잡는 채.
어. 모기 잡는 채.
모기채. 얘는 아, 샤워.
그거는 아직 쓸 필요 없잖아. 샤워용이니까.
그리고
그건 뭐야?
얘는 모기장.
모기장. 모기장까진 필요 없지 않을까?
아, 근데 앞에 창문을 일단 여는 게 앞에 창문은 여는 게 나을 것 같으니까 잘 봐.
어. 응.
일단 앞에만.
와, 햇빛 진짜 뜨겁다.
자기야, 원래 집 나오면 다 개고생이야.
응?
집이 제일 좋은 거지. 일단 나 누워져. 누워지는데,
응. 네, 괜춘? 근데 오늘 차박할 건 아니잖아.
근데
그냥 차박 모드지?
살짝 등이 배긴다.
웃잖아. 당연히 근데 100이겠다.
등이 배겨서
그냥 이렇게 돗자리만 깔아갖고. 어.
최소 매트리스는 있어야 돼.
와. 웃잖아. 이렇게 더워갖고. 어디로 갈 거야?
아, 너무 더워.
어, 어디로 갈 거야? 갈매기야, 백구야. 너 다쳤니? 어, 날아간다. 안 돼. 아,
뭐야? 먹을 거야.
몰라. 전에 왔을 때는 이거 다 닫혀 있었는데. 자, 너무 덥다. 근데 오늘 무슨 일이야, 날씨? 이렇게 하면 너무 불편할 것 같아서 그냥 두 번째 의자를 다시 펴려고요.
작은 새우랑 섞을 수 있어요? 10,000원어치? 네.
저희는 너무 더워서 이 새우튀김과 오징어튀김을 들고 다른 데로 가기로 결정했어요. 엄마. 아, 웃잖아.
안내할게요.
이거랑
응.
만두? 만두 하나 먹을래?
라면도 먹겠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 이거랑 만두랑 라면.
알았어.
뭐 먹을래? 이걸로 먹을래? 이걸로 먹을래?
슈마이로 먹어요.
고향 만두로 먹을래?
요거 슈마이 고기.
그냥
왜?
고향 만두.
마음 바뀌었어? 야, 올려.
이랑 이거?
응.
블루베리.
자동.
엔 자두.
응. 좀 좁아 보이는데?
나한텐 좁아.
어.
그치?
응. 멋있네. 어, 텐트자. 텐트. 그래서 캠핑도 할 수 있는 건가? 오. 오. 제부도.
제부도.
제부, 제부.
제부, 제부.
네, 감사합니다. 모아비.